흘러내리겠죠. 내일 만약에 바이오가 조금 쉰다 그러면은 얘도 올라요. 근데 내일도 바이오가 미친 듯이 치고 간다. 그럼 얘는 그냥 계속 흘러내리는 거예요. 에이 틀고 저리 갈까? 그러다 완전 엇박자 나는 거죠. 아까 누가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뭐 좀 마음 아프지만은 대림 씨엔에스, 대림산업그룹에 아마 이렇게 뭐 내진 설계 관련주 그런 회사인데, 네, 한 번도 못 갔습니다. 근데 나는 이 주식을 갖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어디 가서 주식한다 이야기하지 마세요. 네? 그건 쪽팔린 이야기예요. 아이고 안 됐다 그런 사람이 만약에 주변에 있으면 주식과 관련된 이야기는 서로 하지 마세요. 쪽팔린 이야기. 네, 쪽팔린 이야기. 그것도 신규주를 말이에요. 차라리 포스코 갖고 있던 사람은 그래도 이야기를 해줘요. 한국 경제 망해서 그렇구나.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 아시겠죠? 종목을 말하는 것보다도 신규주는, 신규주는 가격이 다 허상이에요. 그래서 오죽하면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공모가 깨면 무조건 팔라 그래요. 공모가가 손절선인 경우가 많아요. 물론 신라젠처럼 공모가를 깼다가 올라간 경우도 있긴 있어요. 네? 공모가 이거 이만 원짜리잖아요. 만 원짜리인가? 네. 그런 경우도 없잖아 있는데 그건 업종이 다르잖아. 물론 대림도 나중에 갈 수는 있겠죠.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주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과연 맨날 이런 걸 먹어서 돈을 벌 것 같아요. 샘코로 이렇게 먹었다 칩시다. 이 사람이 주변의 소리를 듣고 그때는 천만 원만 베팅을 했어요. 천을 베팅해가지고 어, 한 오천을 벌었어요. 그 다음 그 사람 꼭 이런 데서 베, 베팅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샘코를 찾게 됩니다. 그러다가 여기서 뒤집니다. 결국에는 처음에 천만 원이었는데 나중에 현금에 갖고 있던 걸 다 풀어냅니다. 내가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죠? 주식은 무조건 내용 있게 보시고 내용 있게 까야 됩니다. 그래야 남아요. 손절도 하시고, 어? 손절을 못하겠다 그러면 줄이고. 제가 장담하는데 앞으로 신라젠 어찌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제가 그냥 아는 내에서는 이 점 하한가 세 방 맞은 거를 돌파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물론 저희 분석이 빗나가서 그런 일이 생길지 모르겠다마는 얘는 뚫었네. 이때 뚫었구나. 네, 이날이죠. 팔월 이십이일. 신라젠은 그럼 언제입니까? 네, 신라젠은 이거 뚫으면 이거 뚫으면 되는군요. 만 오천사백 원. 아이씨, 그 말 실수했네. 여기서 살 수 있는 능력은 되게 좋은 능력이에요. 예? 여기서 살 수 있는 능력은 좋은 능력이고, 여기서 팔지 않는 습관은 되게 안 좋다는 겁니다. 결과가 나중에 잘 간 거는 다 문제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시면 안 돼요. 내가 어떤 주식을 갖고 있는데 주식이 점 하한가를 갔다는 거는 다시는 돌아보면 안 되는 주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나중에 설령 운이 좋아서 주가가 올라가서 그게 수익이 나고 팔았는데 날아가는 한이 있더라도 주식을 한번 하면 모를까? 나중엔 또 그런 것만 봅니다. 특히나 급등주를 매매하는 사람일수록 손절에 정말, 예? 자, 테마주, 정치 테마주야. 써니전자 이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아세요? 안철수를 욕합니다. 그리고 또 안철수가 나오겠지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 저도 알 수가 없죠. 정치라는 게 잘 모르니까. 근데 한번 반대로 생각을 해가지고 이러는 사이에 이낙연 쪽으로 만약 지지율이 몰려버렸다 그러면 오히려 한창제지는 날아가고 있겠죠. 정치 테마주 하는 사람은 정치 테마주 하는 만큼 그만큼 뉴스에 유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도 않고 그냥 버텨. 이 이야기만 하죠. 제가 아까 방송에 했는데 제가 택시를 탔습니다. 아까 한국경제티비에 방송이 있어가지고 기사분이 제가 뒷자리에 앉자마자 기사분이 뒤를 돌아봅니다. 예. 그리고 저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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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그래서 알고 보니까 이분이 주식을 하시는 분이고 제가 오전에 나오는 것까지 알고 있더라고요. 오전에는 한국경제티비를 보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아니 그 택시가 제가 빨리 한 게 개인용이 아니고 영업용 택시였어요. 개인용이라면 좀 이해도 했습니다. 영업용 택시인데, 어, 영업용 택시인데 경제티비 텔레비전 보고 주식할 시간이 있으세요? 내가 물어봤더니 오전에는 어떻게 시간이 돼서 경제티비를 보고 있고 어쨌든 요진이 이랬습니다. 이분이 어떻게 제가 약간 조금 이제 한 오 분 정도의 시간이었는데 많은 이야기를 했어요. 또 기분 다짜고짜 저를 알아봐 주시니까 기분이 좋을 거 아니에요. 뭐 젊어 보인다는 둥 그런 말 하니까. 예.
이 말을 합니다. 제가 그래, 제가 먼저 아유 작년하고 올해는 참 수익 내기가 어렵네요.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빨리 동요를, 동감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아유 글쎄 말이에요. 올해는 좀 어려워요. 그래도 저는 뭐 크게 잃지는 않았어요 이러더라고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크게 잃지는 않았고 조금씩 재미를 봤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아 일이 바쁘시니까 주시장을 가끔 보고 좀 빠지면 사고 그러니까 좀 되죠 하니까 꼭 그건 아닌데 매일 보는데 나름 이제 하다 보니까 내공이 쌓였대요. 그래서 본인 생각에 일 년에 주식을 내 주식 계좌로 주식을 놔둘 게 한 네 달, 사, 네 달도 안 되더라. 네, 사 개월도 안 되더라. 실제적으로 본인이 주식을 좀 할까 싶은 때가 딱 맞는 말이거든요. 일제적으로 일 년 열두 달 중에 주식 상승장이 사 개월 전후밖에 안 되거든요. 한국은 어떤 때든지. 그리고 그동안에는 손절을 안 했대요. 그래서 이 사람의 말은 뭐냐면 손실을, 손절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뭔지 아세요? 아직 안 판 거, 아, 그러니까 평가 손 종목이 제법 있다는 거예요. 평가 손실한 종목이 제법 있다는 이야기, 손절한 적이 없단 말은 확정을 안 지었으니까 손실이 아니다 이 말이지. 근데 몇 개 안 되는 것 같고, 그리고 하는 말이 아 이제 참 확실히 역시나 한국은 한국 정신은 손절을 해야겠더라고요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말이 하루에 세 시간을 본대요. 그래서 제가 좀 그쵸, 우리 좀 짧고 그래도 뭐 기관 외국인 수급 들어오는 것만 사, 좀 짧게 짧게 하면 괜찮을 텐데 제가 그냥 어지, 어줍잖아 그리 이야기를 했어요. 택시 하시고 바쁘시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저 세 시간씩 돌려봐요 그러더라고요. 세 시간씩. 영업용 택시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면서 본인은 이제 딱 그렇게 정했대요. 그래갖고 세 시간 또 뭐 합니까? 물어봤더니 정말 그 짧은 시간에 엄청 많이 이야기를 했네. 딱 그냥 기관, 외국인, 그 다음에 동시 순매수. 요거만 찾, 찾아본대 맨날. 그걸 자꾸 보다 보면 이게 좀 탁탁 튀는 게 있나 봐요. 이게 탁 들어오는 게 있어요. 아, 이거 동시 삼성전기 여기서 딱 튀네. 동, 양재 순매수 들어오고 그런 거 짧게 사오고 나오는 거예요. 샀다가 그냥 예, 이 정도 되면 정리하고 나오는 거예요. 요새는 바꿨다고 해요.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죠? 복잡할 필요도 없고 여러분들이 딱 하나만 보면 돼. 이거 모르겠다 싶으면 계속 주, 주식은 결국에는 주식 공부는 이 방송 중에 나한테 물어보는데 결국에는 소거법입니다.
계속 좁혀가야 돼요. 그래서 좁히다 보면 실제적으로 내가 일 년에 매매할 종목이 백 개가 안 돼요. 뭐 빼고 뭐 빼고 관리 종목 적자 빼고 절대주가 빼고 뭐 역배열 빼고 월봉 원봉 빼고 거래량 뭐 하루 거래대금 이십억 이하 빼고 그 안에 가만히 두다가 가만히 두다가 아 실적이 좋아진다 그러다가 크린앤사이언스 찾던데 이때는 overshooting이나 보다가, 물론 저희도 지금 제가 브이아이피 방에 올려놓으라 그래놓고 공략을 못했어요. 생각보다 제 기준으로 매수 타이밍을 못 잡아가지고 장대음봉 나오길래 좀 빠지나 싶어서 기다리는데 안 빠져버리니까 못 잡는 거예요. 아 실적이 지금 다시 돌아서고, 네, 실적이 돌아서고 육, 삼십일, 오십칠, 삼십칠, 연간 구십이, 작년에 벌써 절반. 그리고 모멘텀 산업용 여가지 모멘텀 붙고, 그 다음에 아 수급, 아 양매수, 외국인 매수 들어오는구나. 다 갖췄기 때문에. 그 다음에 차트 고점 돌파형 월봉 양봉, 아 그런 거거든요. 지금 사도 되는 차트죠. 힘이고. 여기에 대한 이제 우리의 작은 욕심과 투자 기간에 대한 욕심 때문에 제가 아까 초반에 잘 못 잡는다고 말한 이유는, 사후적으로는 이날은 못 사는 거고 이날도 못 사고, 일단은 사긴 사는데 입질 매수, 그 다음에 입질 매수, 이때가 몸통이죠. 이만 육천, 칠천 원에 그래 갖고 있는 정도겠죠. 주식은 바닥에 사는 게 가장 좋아요. 바닥에 사는 게 제일 좋은데 예전에 말씀드렸는데 그러려 그러면 작은 팁을 모바일에든 육십일선 딱 갖다 놓고 거기서 등락을 보이다가 다시 감을 때가 있어요. 이럴 때나 그때 따라 붙는 것도 돼요. 이때는 조금만 사놓고. 별거 아니지만 브이아이피 분들이 지노믹트리도 차트를 잘 보면 제가 설명을 몇 번 드렸었는데 어떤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해요. 이렇게 역배열 사고로 오일선, 이십일선, 파란색이 이십일선, 빨간색, 아니 파란색이 육십일선, 빨간선이 이십일선, 오, 검정색이 오일선입니다. 역배열이에요. 매도 신호예요. 안 봐도 양, 월봉, 원봉이고 주봉 오주선 밑에 있어요. 그런 주식이 갑자기 골든크로스가 나옵니다. 이렇게 거래량 동반해서. 그럼 어라? 그래요. 근데 바로 여기까지 가는 경우는 잘 없어요. 조금 쉬워요. 그럼 요때를 다시 기억을 하는 거예요. 만 육천칠백 원을. 요 정도의 일 차 베팅이 들어가요, 보통. 그리고 당연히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런 차트에서는 갔다가 밀릴 생각도 하고 여러 가지 양쪽을 다 열어놔요. 갔다가 밀릴 거, 밀리면 이까지 다 빠지니까 만 오천 원 이탈할 것까지 다 열어놔요.
네, 이때 붙는 거예요. 확 거래 실을 때 붙어가지고 붙어가지고 이제 뭘 보냐면은 이렇게 배열을 보는 거예요. 얘가 지금 계속 그러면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갈까? 그거는 이제 또 내려온 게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N, 역 N자로. 그럼 올라갈 것도 역 N자로 올라, N자로 올라갈 확률을 늘어놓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어요? 모르실 수도 있는데 내려올 때 N, 역 N자로 내려왔으니까 올라갈 때도 영어 알파벳 N자예요. 쉽게 말해서 이 자식은 눌림이 있다는 소리예요. 여기서 한 백 주면은 이십 주 털고 내려와서 이십 주 사고 내려도 틀고 삼십 주 사고 이렇게 해도 되고, 그게 잘 맞추기가 어려우면 그냥 내려와도 거련히 하는 거예요. 지지선만 찾아가면 되는 거니까. 근데 만약에 이러다가 여기 지지선이 여기 지금 현재는 만 오천오백 원인데 이탈을 했다? 그러면 다시 이제 재고를 해야 돼요. 추세 반전이 끝나는지. 그래서 생각보다 바닥권 종목이 쉽지 게 아니에요. 아까 말한 이런 게 차라리 쉬운 거예요. 상승 종목이. 단타를 치든 스윙을 하든. 근데 바닥을 종목을 노리는 이유는 단타나 스윙보다 조금은 중기적으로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헬릭스미스 지금 차트에서 중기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단타나 그냥 그거지. 근데 뭐 종목마다 조금 다르긴 하겠는데 어쨌든 추세가 어떤 쪽으로 움직이냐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음, 질문사항이 없으시죠? 예. 미친 주식까지는 아닌데 아까 오늘은 뭐 제목만 이렇게 적어놓고 내용은 전부 다 이거 이야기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